안녕하세요. 오늘은 초간단 재료로 겉바속촉 하트 깻잎전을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깻잎 오십 장을 준비했어요. 시청자분들은 반죽 정정 레시피로 해주세요.
깻잎은 가볍게 한번 헹구고 깻잎이 잠길 정도로 물을 붓고 식초 한 큰술을 넣어 오 분간 담가주세요.
오 분 후 깻잎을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서 물이 빠지게 채반에 받쳐주세요.
깻잎을 반 묶음씩 꼭지를 가위로 제거해주세요.
사방 일 센티미터 길이로 잘게 썰어주세요. 실파는 먼저 반으로 잘라주세요. 일 센티미터 길이로 잘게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는 영 점 이오 센티미터 길이로 둥글게 송송 썰어주세요. 비주얼 담당으로 쓸 홍고추는 굵은 고추가 아닌 일반 고추로 길쭉하고 날씬한 고추를 사용해주세요. 홍고추는 영 점 삼 센티미터로 둥글게 송송 썰어주세요. 튀김가루 한 컵, 부침가루 반 컵, 물 한 컵을 부어 잘 섞어주세요. 팬을 올려 중간불로 맞춰주세요. 식용유를 올려주세요. 반죽을 한 수저씩 듬뿍 올려주세요. 잘 펼쳐주세요. 반죽을 펼치고 고명을 올릴 때는 약한 불로 낮춰주세요. 홍고추를 하트 아래쪽으로 하나씩 올려서 살짝 눌러주세요. 뒤집기 전에 기름을 살짝 둘러주세요. 가장자리가 투명해지면 뒤집어주세요. 뒤집은 후 눌러주세요. 뒷면이 어느 정도 익으면 다시 뒤집어 완성합니다. 하트 깻잎전 완성! 채반에 종이 호일을 깔고 가장자리부터 담아주세요. 가운데로 하트전을 다섯 개 올려서 마무리해주세요. 겉바속촉 깻잎향이 솔솔 고소한 하트 깻잎전이 완성되었어요. 오랜만에 막걸리를 준비해 보았어요.
캬, 시원합니다. 전을 찍어 먹을 땐 기름장보다는 초간장을 찍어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뒷맛이 깔끔하며 더 잘 어울립니다. 깻잎은 시금치 두 배 이상의 철분이 함유되어 있으며 빈혈 예방이나 성장 발달에 도움을 줍니다. 깻잎은 영양적으로 균형을 이룰 수가 있는 육류와 궁합이 아주 좋아요. 고기의 느끼한 맛을 잡아줍니다. 비 오는 날 향긋한 깻잎전과 막걸리 한잔 하시고 힘이 나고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귀한 시간 내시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